저희가 방금 읽었었던 예레미야 말씀, 예레미야가 총 몇 장으로 되어 있죠? 52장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52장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었거든요. 마지막 예레미야 52장 중에서도 가장 마지막에 있는 부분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오늘로 이렇게 예레미야 묵상이 마무리가 되고 이번 주는 이제 시편을 하고 다음 주부터는 또 열왕기하로 넘어가는데요. 예레미야 1장 혹시 기억하십니까? 예레미야서 1장 10절을 보면은 예레미야의 소명으로 이 예언서가 시작이 됐습니다. 예레미야의 소명 기억하시죠? 아마 말씀 중에도 여러 차례 사실은 언급이 되었었는데요. 예레미야의 소명은 하나님이 뽑고 허물고 멸망시키고 파괴하고 또 세우고 심으시는 역사를 선포하고 수행하는 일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예언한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입에 담아주신 그대로 남유다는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은 함락되었습니다. 수많은 왕들이 저항했고 거부했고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그럴 리 없다고 얘기했지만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입을 통하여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예루살렘의 함락이 사실 앞부분에도 나왔지만 예레미야 52장에도 한 번 더 나왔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유다인들이 포로로 끌려갔다는 정보가 아주 구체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통치 7년에 3023명, 느부갓네살 통치 18년에는 832명, 느부갓네살 통치 23년에는 745명, 그래서 도합 4600명이 포로로 끌려갔다. 이렇게 오늘 본문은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 숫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해석과 의견이 있습니다. 아마도 이 인원은 성인 남자들의 숫자였을 것이다. 성인 남자만 세어봤을 때 그랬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의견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이 4600이라는 그런 숫자는 아니죠. 그게 실제로 몇 명이었냐 보다 사람이 사실 숫자로 사람이 환원될 때 그때 우리는 항상 주의해야 됩니다. 사람을 숫자로 환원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그 숫자 안에 포함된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개인이 가지고 있는 무거운 삶의 이야기들을 망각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한번 상상해 볼까요? 포로로 끌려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그들이 유다에서 꿈꾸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의 비전은 무엇이었을까요? 아, 이제 그 꿈은 끝났구나. 아, 그 꿈이 박살났구나. 이렇게 상상하며 생각하며 끌려가고 있었을까요? 그들의 가족들은 동행하고 있었을까요?
딸린 식솔들은 많지 않았을까요? 책임져야 할 노년의 부모님이나 어린 자녀나 또는 임신한 아내가 있는 사람은 없었을까요? 내가 미처 해결하지 못했었던, 내가 해오고 있던 것들 미처 끝내지 못하고 마무리하고 오지 못해서 아쉬웠었던 일들도 많았겠죠. 그들은 무슨 생각을 하면서 끌려갔을까요? 또 그들 중에 일부는 뇌리에 박혀서 지울 수 없는 어떤 강렬한 한 장면을 계속 머리에 떠올리면서 끌려가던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다니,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고 무너졌는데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 바빌로니아 군사들이 그 성전 기물들을 부수고 약탈하는 동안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셨을까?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다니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들 중에는 그런 생각을 하며 끌려가던 사람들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최근 이 사회에서는 사회적으로 큰 이슈 중에 하나가 전세 사기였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들 대부분이 건실한 청년들이나 또 서민층이라서 사람들이 안타까워하는 마음이 더욱 컸던 것 같습니다. 며칠 전에는 법에 따라서 이제 전세 사기 피해자로 인정받았다 하는 사람들이 2만 명을 넘었다는 그런 기사도 봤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숫자가 문제는 아니죠. 2만이라는 숫자로 환원했을 때는 잘 보이지 않던 비극이 가끔 언론을 통해서 보도되곤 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하여서 피해를 호소하면서 극단적인 선택에 이른 사람들에 대한 뉴스가 정말 여러 차례 여러 차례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자기들의 삶을 나름대로 설계하고 아끼고 모아서 전세를 얻었을 겁니다. 그런데 사기를 당해서 그 돈을 잃었습니다. 이것은 단지 돈을 잃는 것을 넘어서 그동안 내가 나와 내 가족을 위해서 살아온 그 인생이 부정당하고 그 수고가 부정당하고 그 존재가 부정당하는 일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들이 수고하고 꿈꾸었던 인생의 이야기들이 사기를 당했다는 현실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되어버린 실상이 그들을 참 모질게도 괴롭혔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포로로 끌려가던 유다인들이 느꼈던 감정과 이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느꼈을 그 허무와 절망감, 이 두 가지를 비교했을 때 물론 분명 원인은 다릅니다. 전세 사기 피해는 일방적인 피해지만 유다의 멸망은 죄로 인한 것입니다. 원인은 다르지만 그럼에도 그들이 느끼는 감정은 좀 서로 닮은 면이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런 선민의식으로 살았는데 그 존재와 그 정체성이 부정당하는 느낌이었을 것 같습니다. 터전을 잃어버린 허무함과 성전이 무너지면서 의지할 수 있는 곳이 이제 없어졌다는 그 고독감이 그들을 사로잡았을 것 같습니다.
부모님으로부터 늘 듣던 이스라엘 조상들의 이야기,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 민족과 함께 하셨던 그 추억들이 그들의 정체성을 형성했었는데 그 모든 것들이 부정당하는 그런 느낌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서의 제일 마지막 부분은 잡혀간 포로의 수가 4,600명이다 라는 말로 끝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이 어떤 내용이었죠? 조금은 엉뚱하게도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약 25년이 지난 시점에 있었던 일이 간단하게 언급되고 예레미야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여호야긴 왕의 이야기였는데 사실 여호야긴 왕은 유다 역사에서도 그리 큰 비중을 차지하는 왕은 아니었습니다. 여호야긴 왕의 통치 기간 얼마였는지 기억하시나요? 불과 3년도 아니고 3달이었습니다. 그는 18살에 그 연소한 나이에 왕이 되었다가 3달 만에 바빌로니아에 끌려가 그 후로 37년 동안을 바빌로니아의 감옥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야긴 왕이 그 왕의 계보에 이름이 올라가 있기는 하지만 사실 유다 땅에서 한 게 거의 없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렇다면은 바빌로니아로 끌려가서 거기에서 무슨 특별한 일이 있었느냐? 사실 그것도 아닙니다. 혹시 그렇다면은 거기 가가지고 어떤 특별한 책을 썼다거나 물론 특별한 업적이 있었느냐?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혹시 그는 전무후무하게 유다 역사 속에서 3개월의 시간이지만 그래도 선한 사람, 선한 왕 아니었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여호야긴은 그의 아버지처럼 악한 길을 갔다고 성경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로 예레미야서가 마무리되어야 할 특별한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로 예레미야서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오늘 본문 어떤 내용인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제 시간이 37년이 지나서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인 에윌므로닥이라는 사람이 바빌로니아의 왕으로 즉위합니다. 그리고 아마도 취임을 기념했겠죠. 그래서 취임을 기념해서 특별 사면이 단행되었는데 이때 여호야긴이 37년 만에 감옥에서 풀려난 겁니다. 그런데 감옥에서 풀려나고 이제 너 알아서 살아가 아니라 감옥에서 풀어주고 친절하게 에윌므로닥으로부터 대접을 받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왕들보다 더 높여주었고 사는 걱정도 없도록 생계비를 주었다고 합니다. 제국의 새 왕이 특별한 호의로 여호야긴을 대해준 것이죠.
근데 이것도 별로 중요해 보이진 않는데? 이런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이 내용이 바로 예레미야서의 마지막 에피소드입니다. 자, 그래서 예레미야서에서 제일 마지막에 이 여호야긴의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분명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는 여호야긴의 이야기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기 때문입니다. 그저 어쩌다 보니 바빌로니아의 왕이 바뀌고 운이 좋아서 특사로 감옥에서 풀려나고 우연히 에윌므로닥의 눈에 들고 마음이 맞아서 친절한 대접을 받고 또 여호야긴에게 기대할 무언가가 있어가지고 에윌므로닥이 그렇게 여호야긴에게 더 왕들보다 다른 왕들보다 더 높은 자리를 주었던 것일까요? 아니요. 우연히도 아니고 어쩌다 보니도 아니고 운이 좋아서도 아니고 하나님이 배후에서 여전히 일하고 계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남유다가 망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이제는 야, 너희들은 이제 끝났어. 너희들은 이제 끝이야. 너희들은 이제 나랑 상관없는 민족이야가 아니라 허문 그것을 다시 심으시고 세우시려는 계획이었다는 거, 예레미야의 소명 1장으로부터 우리는 이미 배웠습니다. 이미 말씀드렸지만 여호야긴은 그리 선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 여호야긴은 하나님이 성취하신다, 하나님이 완성하신다, 그리고 또 하나님이 세우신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소명이 뭐였죠? 제일 마지막에 심고 세우시는 그 하나님을 선포하고 그 일을 수행하는 거였잖아요. 여호야긴의 이름이 하나님이 세우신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야긴을 회복시킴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시는 거죠. 내가 유다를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뽑고 허물고 멸망시키고 파괴하였다. 하지만 그 파괴된 자리에서 다시 시작할 거야. 다시 심고 다시 세울 거야. 예레미야서는 그 메시지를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들려주고 마무리됩니다. 그럼 여러분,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호야긴의 회복으로 인해 보게 된 그 작은 희망이 어떻게 꽃피우고 연결이 되었을까요? 자, 마태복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은 잘 아시듯이 예수님의 족보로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그 족보에, 예수님의 족보에 바빌론이 등장했었던 거 혹시 기억하십니까? 그리고 혹시 그 족보 안에 여호야긴의 이름이 들어있었던 거 혹시 알고 계십니까? 제가 마태복음 1장 11절과 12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루살렘 주민이 바빌론으로 끌려갈 무렵에, 바빌론으로 끌려갈 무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았다. 여기에서 말하는 여고냐가 바로 여호야긴 왕입니다. 그리고 12절을 보면 예루살렘 주민이 바빌론으로 끌려간 뒤에, 끌려갈 무렵을 뿐 아니라 끌려간 뒤까지 얘기하고 있는데, 그때 거기에서 여고냐는, 그러니까 여호야긴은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후에 어떻게 됐죠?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 스룹바벨 이후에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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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제일 마지막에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가 나셨다, 예수가 태어나셨다라는 말씀으로 예수님의 족보가 마무리됩니다. 예레미야서 제일 마지막은 여호야긴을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여호야긴을 통해 다윗의 세계에서 나올 의로운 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시점에서 피어오르는 작은 희망이 그 궁극의 희망이신 예수님을 보게 하신다는 겁니다. 당시 여호야긴의 이 회복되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유다인들은, 아마 그 사실을 알았던 유다인들은 그들 나라의 민족과 그 나라의 회복을 꿈꿨을 겁니다. 네, 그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이상도 보게 하시는 것이죠. 단순히 유다라는 나라가 회복되는 것을 넘어서 온 세상을 올가매고 있는 그 죄악의 사슬을 예수님께서 끊어내시고 그 죄와 연약함, 우리의 불안과 두려움에서 해방하시는 그 예수님, 그 궁극적인 우리의 희망, 그 예수님을 보아라. 너희의 희망을 다른 곳에서 찾지 말고, 다른 곳에서 발견하지 말고 예수 안에서 찾아라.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이것을 도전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유다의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작을 우리에게 주목하라 하십니다. 내가 생각했을 때 끝났다고 하는 그 지점이 바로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하시는 지점이라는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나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입니다. 제가 배운 믿음 안에서 이 세상의 모든 절망의 끝자락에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슨 절망이든지, 내 죄로 인한 절망이든지, 내 연약함으로 인한 절망이든지, 어떤 사람으로 인한 절망이든지, 어떤 사건으로 인한 절망이든지, 바벨론으로 끌려갈 무렵의 절망이든지, 바벨론으로 끌려간 뒤의 절망이든지, 그 절망의 끝자락에는 항상 예수님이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은 그 절망의 끝자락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가만히 계실까요?
우리가 열흘 전 복상했었던 본문은 하나님께서 열국에 대한 심판 중에 특별히 마지막으로 바빌로니아를 향한 심판의 말씀을 하시는 본문이었습니다. 50장 25절을 보면 남유다가 포로로 끌려간 그 땅에서 하나님이 무기 창고를 여실 텐데 이 본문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제나 주 만군의 하나님이 바빌로니아 사람들의 땅에서 할 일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요, 바빌로니아 사람들의 땅에서 할 일이 있기 때문이다. 너희들은 내가 예루살렘에서만, 가나안에서만 하나님이라고 생각했니? 아니야! 바빌로니아 땅에서 내가 할 일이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바빌로니아는 어디인가요? 무엇입니까? 남유다 사람들에게 절망과 고통과 아픔과 눈물을 주었던 그 바빌로니아 땅, 그 한복판에서 하나님이 얘들아, 내가 거기에서 할 일이 있어, 이렇게 얘기하셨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서도 절망과 탄식과 아픔과 눈물이 있는 곳, 그 바빌로니아로 하나님께서 가셔서 그곳에서 내가 할 일이 있어 얘들아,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쩌면 이렇게 살지도 모릅니다. 아, 이건 내가 알아서 하는 거지. 그냥 기도할 일이 아니야. 아, 이건 순리대로 풀어가는 거지. 그냥 뭐 하나님 의지할 일은 아니야. 이건 그냥 해결할 방식이 있는 거지. 이거는 믿음의 문제랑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어쩌면 이런 생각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갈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은 모든 곳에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에 하나님이시고 모든 일에 하나님이시라는 것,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거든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고 하나님의 흔적이 묻어있지 않은 곳이 이 세상에 없다는 겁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나 혼자 끙끙 앓고 내 힘으로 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얘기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 딸아, 너 그거 왜 너 혼자 갖고 그렇게 힘들어하니? 왜 너 혼자 그렇게 끙끙 앓고 있는 거야? 나를 부르라고. 내가 바빌로니아에서 할 일이 있는데 왜 나를 초청하지 않니? 그건 네가 할 일이 아니야. 내가 바빌로니아에서 할 일이 있어. 그 일들은 내가 전문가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혹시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교회에서만 하나님이 아니라 직장에서도 일터에서도 하나님이시고 가정에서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평안할 때뿐만 아니라 내가 절망과 두려움과 불안과 낙심의 환경에 휩싸여 있을 때에도, 그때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마음에 한번 새겨볼까요? 죄송하지만 한번 따라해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제가 먼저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직장에서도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가정에서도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평안할 때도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지금 가장 힘겹고 가장 어렵고 가장 답답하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가장 큰 기도 제목은 무엇인가요? 그곳, 그 문제, 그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시겠습니까? 그리고 함께 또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거기서도 하나님이다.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1장 예수님의 족보에 이어 그려진 아기 예수님의 탄생 본문 쭉 가다 보면 23절에 제가 오랫동안 암송해왔던 말씀인데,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잘 알고 계시는 말씀이죠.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나왔습니다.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그곳에 계신다고 합니다. 아까 우리가 시작하면서 불렀었던 찬양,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주님이 나와 동행하신다고 하시죠. 그런데 제가 만나는 청소년 아이들 저는 많이 만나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에게는 그게 좀 어려운 일인 것 같더라고요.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산다는 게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느껴지지 않고 만질 수 없는 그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이들에게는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어떠신가요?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사시던 곳은 경기도 양평에 물 맑고 사람들 많이 놀러가는 그런 양평 말고요. 아주 구석에 그냥 산으로 완전히 둘러싸여 있는 어린 저에게는 재미있는 거 하나도 없었던 그런 시골 마을이었습니다. 어렸을 때에는 그곳에 참 자주 갔었는데요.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거기에 여러분 야생 토끼가 있습니다. 그 토끼가 있는지 제가 어떻게 아냐면요. 한 번은 삼촌과 함께 그 산을 올라갔었습니다. 네, 겨울이었어요. 산을 올라가는데 동물 발자국이 있는 거예요. 저는 신기해서 이거 강아지 발자국인가 고양이 발자국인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삼촌이 그걸 보시더니 이거 토끼 발자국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단 한 번도 제가 시골에 가서 토끼를 만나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토끼의 흔적을 보고 아, 이 산에는 토끼가 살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흔적은 이 세상에 참 많이 있습니다. 사실 세상 도처에 하나님의 흔적과 지문이 다 묻어 있습니다. 오늘 함께 하나님의 흔적을 우리가 함께 확인해 보려고 제가 이 다음 멘트가 여러분 창밖을 보십시오였거든요. 근데 지금 일단 이제 커튼에 가려져 있는데 그럼 믿음의 <laughs> 마음의 눈으로 창밖을 보면은 밖에 뭐가 있지요? 네, 굉장히 푸르른 초록 빛깔의 풀과 나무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초록으로 물든 풀과 나무들, 이것들이 왜 초록색인지 아십니까? 마태복음 6장 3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들어갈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들을 입히시지 않겠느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초록으로 입히셨다고 합니다. 창밖에 집에 가면서 초록으로 물든 나무와 풀들을 보십시오. 거기에서 정원사처럼 열심히 그 풀과 나무에 옷을 입히고 계신 하나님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사랑하는 내 딸아, 내 아들아, 이 초록이 보이니? 내가 여기 있었어. 내가 이거 입혔어. 너 보여주려고 이것들을 초록으로 입혔단다. 어때? 예쁘니? 좋니? 믿음의 눈을 들고 보면은 우리 안에, 우리 주변에 하나님의 흔적은 이와 같이 가득합니다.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제가 글을 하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쓴 자기 신앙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자, 들어보십시오. 엄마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으나 아빠는 예전부터 합리적이고 세상적인 것을 쫓기 좋아하셨다. 물론 지금은 둘도 없는 확실한 크리스천이시다. 네, 아버지께서 회심을 하셨나 봐요. 조금 자랑 같은 이야기일 수 있지만 이전에 우리 집은 꽤 상당히 잘 살았다. 네, 괄호 열고 과거형임에 주목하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모두 다 걷어가신 이후로 우리는 고난의 광야길에 접어들었다. 나는 우리 가족의 몰락과 하나님의 다시 회복하심을 온몸으로 뼈저리게 느꼈다. 네, 가로 열고 또 이렇게 썼습니다. 네, 정말 진심이건대 좋은 말 할 때 주님께 돌아가자. 뼈시리게 맞기 전에 점점점. 네, 이렇게 아주 <laughs> 네, 표현이 재미있는 이 친구는 또 본인은 믿음의 세대수가 적다고 생각했었던 아이거든요. 믿음의 3세대, 4세대, 심지어는 5세대인 친구들이 부럽기는 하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거친 인생을 우리 가족에게 선사하신 하나님을 원망하지는 않는다. 내가 생각해도 우리들은 죄인인지라 이렇게까지 세게 때리지 않았다면 다시 돌아가지 않았을 것이다. 가끔씩 이런 고난이 전혀 없이 그냥 커왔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그다지 유쾌한 상상은 아니다. 물론 돈이라는 것이 많은 것은 좋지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다니 내 인생에서 가장 끔찍한 일이 될 것이다. 비록 아직 주님이 주신 광야길이 덜 끝나긴 했지만 나는 이곳을 사랑한다. 와, 네.
광야 길이 덜 끝났는데 이곳을 사랑한대요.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돌봐주신 그 기간에 감사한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안쓰러운 시선으로 쳐다본다면 나는 더욱 안타까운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볼 것이다. 이 땅에서의 인생은 스쳐 지나가는 것뿐이니까. 고난이 없는 영광은 오래가지 못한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고난과 그 속에서 드러내신 주님이 너무 좋아서 너무 감사해서 어쩔 줄 모르겠다. 고난은 믿음의 훌륭한 걸음이다. 인생을 살다가 예상치 못한 고난이 날 덮쳐올 때 하나님의 훈련이라고 생각하고 견뎌내자. 나는 지난 10년 고난을 통해 이와 같은 가치관이 생겼다. 나쁘지 않은 값을 치른 것 같지 않은가. 네, 어떠신가요? 이 글을 쓴 아이는 17살짜리 아이였습니다. 물론 지금은 많이 컸죠. 이 아이가 예전에 쓴 글입니다. 이 친구의 마지막 질문, 나쁘지 않은 값을 치른 것 아닌가 이렇게 질문했죠. 이 질문 어떠신가요? 10년간 광야의 길을 지나오고 있지만 그 길이 여전히 끝나지 않았지만 광야에서 친구는, 이 가족은 하나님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 하나만으로 아, 우리 가족 망한 것 같은데 끝난 것 같은데 지나 보니까 하나님이 다시 심으시고 세우신 거였구나. 하나님을 우리가 다시 얻을 수 있게 되었구나. 감사하다. 이 광야 길이 덜 끝나긴 했지만 나는 이곳을 사랑한다. 17살짜리 아이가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당돌하게 당돌하게 뼈시리게 맞기 전에 주님께 돌아가자고 이렇게 얘기까지 했죠. 네. 예레미야서는 희망을 얘기하며 마무리됩니다. 그러나 그 희망은 저절로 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망했다고 저절로 희망이 생겨나는 것은 아니죠. 우리의 궁극의 희망이 어디에 있는지 다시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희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께 맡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정확하게 성취하고 정확하게 완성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성실하고 치열하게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